경기도 파주에 거주하는 박 여사는 항상 강하고 결단력 있는 여성으로 알려져 있었다. 그녀는 늦게 결혼했지만 남편과 두 자녀, 아들과 딸과 함께 행복을 찾았다. 박씨 가족의 집은 사랑과 웃음이 넘치는 곳이었으며 전통이 존중되고 가족의 결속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겨졌다. 박 여사는 자녀들에게 굳건한 가치관과 책임감을 심어준 것에 자부심을 느꼈다. 박 여사와 미래 며느리의 첫 만남은 예상치 못하게 긍정적이었다. 고아원에서 자란 진아와의 첫 만남에서 특별한 연결고리가 생겼다. 박 여사는 넓은 마음으로 진아를 단순한 며느리가 아닌 자신이 가지지 못한 딸로 보았다. 이 유망한 시작은 이해와 조화로 가득한 관계의 전조처럼 보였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박 여사와 진아의 관계는 더욱 강화되었다. 진아가 중병에 걸렸을 때 박 여사는 생물학적 자녀에게 주었을 정성으로 진아를 돌보았다. 어려운 시기에 박 여사는 항상 진아 곁에 있어주며 정서적, 신체적 지지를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무조건적인 사랑은 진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를 느끼게 했다. 세월이 흐르면서 진아는 점점 박씨 가족에 완전히 통합된 것처럼 보였다. 그녀는 모든 가족 모임에 참여하고 명절 준비를 돕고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한 애정을 보였다. 박 여사는 마침내 진에게서 진정한 딸을 찾았다고 느꼈다. 그러나 사랑과 수용의 이야기처럼 보였던 것은 곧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어느 날 박 여사는 서류를 정리하다가 모든 것을 바꿀 메시지를 우연히 발견했다. 진아가 친구에게 보낸 메시지에는 그녀가 박씨 가족에게 접근한 이유가 경제적 이익 때문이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박 여사는 진에게 바쳤던 모든 사랑과 돌봄이 경제적 이익을 위한 가식에 불과했다는 사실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충격과 고통은 엄청났다. 박 여사는 진아의 선의와 성실함을 항상 믿어왔기에 깊은 신념이 뒤흔들렸다. 이 실망을 그냥 지나치지 않기로 결심한 박 여사는 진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그녀는 진아가 돈을 쓰도록 강요하는 상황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진아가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게 만들기를 바랐다. 진아의 변화는 점진적이었다.
시어머니가 임포세단 어려움을 마주하면서 진아는 점차 진정한 가치와 자신의 우선순위를 재고하게 되었다. 반성의 제스처로 진아는 양로원에서 자원봉사를 결심하고 그곳에서 노인들이 겪는 어려움을 직접 목격했다. 이러한 직접적인 경험은 진에게 책임감과 이전에 느껴보지 못한 동정심을 일깨웠다. 진아의 배신을 알게 된 박 여사는 계속 괴로워했다. 진아를 볼 때마다 슬픔과 분노가 뒤섞였다. 한편으로는 시어머니로서 어딘가 잘못한 것은 아닌지 자문했다. 그러나 진에게 교훈을 주고자 하는 욕망이 우세했다. 이 경험이 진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다. 박 여사의 계획 첫날은 진에게 도전적이었다. 갑작스럽게 어려운 재정 상황에 직면하게 된 이유를 이해할 수 없었다. 동시에 시어머니가 정서적으로 더 멀어진 느낌이 들었다. 이러한 거리감은 진에게 점점 더 불편함을 주었다. 진아는 자신의 행동과 그로 인해 주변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되돌아보기 시작했다. 박 여사는 진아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작은 변화를 발견했다. 진아는 점점 더 내성적이고 충동적으로 돈을 쓰는 경향이 줄어들었다. 그러나 진정한 변화에는 시간이 걸릴 것임을 알고 있었다. 박 여사는 진에게 계속해서 도전적인 상황을 만들어주면서 정직과 성실의 가치를 진정으로 이해하길 바랐다. 어느 날 진아는 자신의 상황을 가장 친한 친구에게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이야기를 들은 친구는 진에게 새로운 목적을 찾기 위해 자원봉사를 시작하라고 제안했다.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진아는 결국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녀는 지역 양로원에서 몇 시간씩 노인들을 돌보고 그들의 삶의 이야기를 들었다. 점차적으로 자신의 이기심과 이해타산을 깨닫게 되었다. 노인들의 이야기는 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많은 노인들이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지만 여전히 웃을 이유를 찾고 감사할 줄 알았다. 이러한 새로운 관점은 진아가 삶의 작은 것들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태도를 반성하게 만들었다. 자원봉사하는 매 순간마다 그녀는 과거의 자신을 조금씩 벗어버리고 더 동정심 많고 의식 있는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을 느꼈다.
박 여사는 진아가 자원봉사에 점점 더 몰두하는 모습을 보면서 희망과 회의를 동시에 느꼈다. 진아가 진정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믿고 싶었지만 또 하나의 가식일까 두려웠다. 그러나 진아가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면서 그녀는 진아가 진정한 교훈을 배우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진아는 더 겸손해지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려는 의지가 보였다. 시간이 지나면서 진아는 박 여사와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했다. 솔직하고 마음을 열어야 할 필요성을 느꼈다. 한가로운 오후 두 사람은 정원에 앉아 대화를 나누었다. 눈물 어린 진아는 자신의 모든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다. 자원봉사가 그녀의 관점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어떻게 더 나은 사람이 되려 노력하고 있는지 설명했다. 박 여사는 감동하여 진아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며 새로운 장이 시작되고 있음을 느꼈다. 정원은 바람에 잎사귀가 흔들리는 소리 외에는 조용했다. 진아는 가슴속에 큰 돌을 안고 박 여사의 반응을 기다렸다. 고백은 쉽지 않았지만 손상된 것을 고치기 위한 첫걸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박 여사는 진아의 진심 어린 말을 듣고 잠시 침묵 속에서 모든 것을 처리했다. 용서는 즉각적이지 않을 것임을 알았지만 며느리에게 기회를 주기로 결심했다. 그날부터 박 여사와 진아의 관계는 천천히 재건되기 시작했다. 새로운 이해와 존중의 노력이 두 사람 사이에 자리 잡았다. 진아는 계속해서 양로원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음을 느꼈다. 그녀는 돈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와 작은 사랑의 제스처도 소중히 여기기 시작했다. 박 여사의 자녀들도 진아의 변화를 눈치챘다. 그녀가 가족 활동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진정으로 관심을 보이는 모습이 가정에 새로운 조화를 가져왔다. 진아는 자신이 더 이상 외부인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 가족의 일원이 되었다고 느꼈다. 박 여사도 점차 마음을 열고 진에 대한 감정적인 상처를 치유하기 시작했다. 가끔씩 긴장이 감도는 순간도 있었다. 박 여사는 여전히 읽었던 고통스러운 메시지를 기억했고 가끔은 그 생각이 그녀를 괴롭혔다. 진아는 이러한 순간을 인지하고 자신의 변화에 대해 계속 확신을 주었다.
그녀는 오직 시간과 꾸준한 행동만이 배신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 치유 과정은 느리지만 한 걸음 한 걸음이 두 사람에게는 승리였다. 양로원을 방문하는 동안 진아는 한 노인과 깊은 대화를 나누었다. 그 노인은 삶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용서하는 법을 배웠다고 했다. 이 대화는 진에게 특별한 의미를 주었다. 진정한 용서는 행동의 변화뿐만 아니라 과거를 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함을 깨달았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로 결심한 진아는 모범적인 며느리가 되기 위해 노력했다. 박 여사는 진아의 진정성을 점점 더 인정하게 되었다. 양로원에서 노인들과 교류하는 진아의 모습을 보며 그녀의 성실한 행동이 감동적이었다. 진아의 진심 어린 제스처는 감정의 벽을 허물기 시작했다. 박 여사는 가끔 자원봉사 활동에 함께 참여하면서 진아가 가져오는 긍정적인 변화를 직접 목격했다. 함께 팀을 이루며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강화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 여사는 진아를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찾았다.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이 함께 저녁을 준비하는 동안 박 여사는 진아의 어깨에 손을 얹고 말했다. 너를 용서할게. 우리 진정한 가족으로서 앞으로 나아가자. 진아는 눈물을 흘리며 시어머니를 껴안고 마침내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보상할 수 있었다고 느꼈다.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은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관계를 구축하겠다고 약속했다. 용서의 순간 이후 박 여사와 진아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재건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다. 일상적인 작은 행동들이 새로운 역동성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진아는 계속해서 양로원에서 자원봉사를 했고 박 여사는 정기적으로 그녀와 함께하며 진아가 보여주는 헌신과 애정을 자랑스럽게 지켜보았다. 이러한 방문은 진아의 변화를 더욱 확고히 하고 두 사람 사이에 유대감을 깊게 했다. 박씨 가족의 집 분위기는 더 가벼워졌다. 박 여사는 자신의 젊은 시절과 자녀 양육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누기 시작했다. 진아는 이러한 이야기를 새롭게 귀 기울이며 들었다. 이 이야기들은 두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박 여사가 가르친 가치와 회복력을 더 잘 이해하게 해주었다. 이러한 대화는 상호 신뢰의 새로운 토대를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박 여사의 자녀들과 진아의 관계도 더욱 깊어졌다.
그들은 진아가 자신의 잘못을 되돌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았고 그녀를 가족의 일원으로 더 잘 받아들이게 되었다. 함께하는 피크닉이나 가족 저녁 식사와 같은 순간들은 웃음과 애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진아는 더 이상 외부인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 가족의 일원이 되었다고 느꼈다. 양로원 방문 중 한 노인이 진에게 자원봉사를 계속하는 이유를 물었다. 진아는 진심 어린 미소를 지으며 겸손함과 감사의 가치를 배웠다고 대답했다. 진아는 박 여사와 노인들로부터 받은 사랑과 인내에 보답하고 싶다고 설명했다. 이를 들은 박 여사는 깊은 감동을 느끼며 진아가 진정으로 변화했음을 알게 되었다. 지역 사회에서도 박 여사와 진아의 존재는 점점 더 알려지게 되었다. 두 사람은 불가분의 한 쌍으로 항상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위로를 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다른 자원봉사자들과 직원들은 그들의 화해와 갱신의 이야기를 보고 영감을 받았다. 진아의 헌신과 박 여사의 지혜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그러나 신뢰는 계속적인 과정이었다. 진아는 여전히 과거의 실수를 되새기며 작은 실수 하나로 모든 진전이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을 느끼곤 했다. 이런 순간마다 박 여사는 격려의 말을 건네며 더 나아지려는 의지와 노력이 중요하다고 상기시켜 주었다. 이러한 지속적인 지지는 진아가 자신의 변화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도록 도와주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씨 가족의 집은 갱신과 사랑의 장소로 변모했다. 이전에는 불신과 고통의 증인이었던 벽들은 이제 웃음과 극복의 이야기로 가득 찼다. 이해타산으로 시작했던 진아는 이제 단순함과 인간관계에서 목적과 기쁨을 찾았다. 박 여사는 용서와 회복력의 의미를 재발견하면서 가족의 중심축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했다. 새로운 가족 역학은 오랫동안 박씨 집에 없었던 평화를 가져왔다. 진아는 이제 진정으로 가족에 통합되어 모든 가족 활동에 열정과 헌신으로 참여했다. 가족 식사는 모두가 하루의 경험을 나누는 교감의 순간이 되었다. 박 여사는 이러한 순간들을 흐뭇하게 지켜보며 가족이 그 어느 때보다 더 단합되었다고 느꼈다. 박 여사의 자녀들도 긍정적인 변화를 느꼈다. 진아와의 관계는 더 가까워지고 진실해졌다.
그들은 진아를 신뢰하게 되었고 중요한 결정에 그녀를 포함시켰다. 진아는 항상 도와주고 지지할 준비가 되어 있었으며 이는 모든 이에게 존중과 가치를 느끼게 했다. 이러한 행동들은 협력과 조화의 환경을 만들었다. 여가 시간은 더 자주 즐기게 되었다. 공원에서의 산책, 박물관 방문, 파주 주변으로의 짧은 여행 등이 일상에 포함되었다. 이러한 순간들은 박 여사와 진아가 함께 대화하고 삶에 대한 성찰을 나누는 기회가 되었다. 두 사람의 유대는 날이 갈수록 강해지며 사랑과 존중의 확고한 기반을 마련했다. 이러한 활동들은 행복한 추억을 만들었다. 양로원에서 진아는 계속해서 열정적으로 자원봉사 활동을 이어갔다. 박 여사도 자주 그녀와 함께하면서 두 사람은 이길 수 없는 한 쌍이 되었다. 자원봉사 활동은 단지 노인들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두 사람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다. 지역사회는 점점 더 두 사람을 존경하게 되었고 그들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았다. 어느 가족 모임에서 진아는 박 여사에게 깜짝 파티를 준비했다. 그녀는 친구와 가까운 가족들을 초대해 시어머니의 생일을 축하했다. 파티는 성공적이었고 박 여사는 진아의 애정 어린 제스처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이 행사는 두 사람의 관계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신뢰와 사랑을 더욱 공고히 했다. 그러나 때때로 반성과 자기 성찰의 시간이 있었다. 진아는 여전히 자신의 과거 실수의 무게를 느꼈지만 이제 이를 성장의 기회로 여겼다. 그녀는 모든 도전이 자신의 변화를 도왔다고 이해했다. 박 여사는 진아가 자아를 되찾기 위해 보여준 힘과 결단력을 존경했다. 이 상호 존경심은 두 사람 간의 협력과 지지를 강화했다. 새로운 가족 역학은 또한 새로운 책임을 가져왔다. 진아는 집안일을 더 많이 맡기 시작했고 박 여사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두 사람은 함께 정원을 가꾸고 요리를 하고 옛 이야기를 나누며 협력의 정신을 기르고 있었다. 이러한 순간들은 두 사람 간의 협력과 조화를 강화했다. 박 여사는 헌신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며느리에 대해 감사함을 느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가족 역학은 박씨 집안에 깊이 뿌리내렸다. 매일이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보여줄 새로운 기회였다. 진아는 이제 경제적 이익이 아니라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돌보기 위해 살았다.
이러한 변화는 주변 모든 사람들이 명백히 알 수 있었다. 박 여사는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이제 진아를 진정한 딸로 보게 되었다. 양로원 방문은 박 여사와 진에게 중요한 일상이 되었다. 두 사람은 지역사회에서 사랑받고 존경받는 존재가 되었다. 진아의 헌신은 다른 자원봉사자들을 영감을 주었고 그 결과 긍정적인 영향이 확대되었다. 박 여사는 진아의 지속적인 변화를 보며 뿌듯함과 자부심을 느꼈다. 양로원을 방문하던 중 진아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가 비슷한 노인 미경을 만났다. 미경은 많은 어려움과 배신을 겪었지만 용서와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웠다고 했다. 미경과의 대화는 진에게 용서와 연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진아는 용서를 하나의 유산으로 남겨 다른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로 결심했다. 박씨 가족의 집에서는 새로운 전통이 시작되었다. 그중 하나는 감사의 날로 각 가족 구성원이 특별히 감사한 것을 표현하는 날이었다. 이러한 모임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작은 순간과 사랑의 제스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켰다. 진아는 항상 이 순간을 이용해 박 여사의 인내와 무조건적인 지지에 감사함을 표했다. 박 여사는 자신의 용서와 화해의 이야기를 다른 가족들과 나누는 새로운 사명을 찾았다. 그녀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와 교회에서 강연을 하며 사랑과 인내가 어떻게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 이야기했다. 진아는 곁에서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변화를 증명했다. 이러한 강연은 다른 가족들에게도 도움을 주었고 박 여사와 진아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했다. 세월이 흐르면서 박씨 가족은 계속해서 번영했다. 자녀들은 성장하고 자신만의 가정을 꾸렸지만 집에서 배운 가치와 교훈을 잊지 않았다. 진아는 이제 존경받는 가문의 어른으로 자녀들에게 사랑, 존중, 용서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박 여사는 자신의 손자들 속에서 자신의 유산이 계속됨을 보며 평안을 느꼈다. 양로원 자원봉사는 가족의 중요한 약속으로 자리 잡았다. 주말마다 모두 모여 노인들을 돕고 기쁨을 전했다. 박 여사와 진아는 활동을 주도하며 협력의 정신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활동은 단지 노인들에게 유익한 것만이 아니라 가족의 가치를 강화하고 선순환의 사랑과 연민을 창출했다.
결국 진아와 박 여사의 이야기는 사랑과 용서가 어떻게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배신 속에서도 그들은 화해의 길을 찾아 가족의 유대를 재건했다. 박 여사는 용서가 힘과 용기의 증거임을, 진아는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행동의 중요성을 보여주었다. 박 여사와 진아의 이야기는 사랑과 용서의 변혁적인 힘을 보여준다. 배신 속에서도 그들은 화해의 길을 찾아 가족의 유대를 재건했다. 박 여사는 용서가 힘과 용기의 증거임을 보여주었고, 진아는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행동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삶에서 더 많은 연민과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영역은 어디인가요? 어떻게 하면 가족 관계를 강화할 수 있을까요? 작은 사랑과 연민의 제스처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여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받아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